아따. 이거 빠질 것 같은데?
어? 쓰러질 것 같아?
빠질 것 같아 이거.
아, 그건 상관없어.
오늘 본인 장비로 하는 소감이 어때?
어? 야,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다.
시작이요?
직장생활, 어이, 뭐 짧아. 직장생활에 이제 지친 나의 삶을 제 활력으로 할 수 있는.
<laughs> 오늘 상부한 유원지 갑니다. 노루걸 캠핑장
가지야!
야밤 캠핑. 초보 모캠러의 현실이에요.
여기 봐봐.
<laughs> 좆되겠다 이거.
여기 없어.
어?
여기 없어.
존나 웃기네. 어. 짜잔.
오, 개방고.
<laughs> 개쩔지?
개쩌네.
<laughs>
야, 그거 하나로 다 끝난다. 뭘, 내가 해봐?
하나 해봐.
안녕하세요. 오늘 삼겹살을 좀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. 고기. 보이시죠? 야, 배고프다. 빨리 설치해. 야, 진짜 맛있겠다. 고기 좋은 거다. 확실히 후배가 좋은 거 주셨네.
좋은 거 써.
그러니까. 와, 닭살이다. 야, 생각보다 안 추워. 난 좀 많이 추울 거라고 생각했는데.
야, 양파 짜짜짜짜. 짜잔.
짠.
아, 미쳤다. 미쳤다.
미쳤다. 살아있다.
응?
아니야, 그지?
존나 맛있어.
비계가 맛이 달라.
음.
아,
음.
이거는 150g에 3만원에도 먹을 맛이다. 진짜로. 나 내일 벌써 출근할 생각 잠깐 했는데 우울해지네.
몇 시 출근?
뭐 8시 한 40분까지 가야지. 그것보다 오늘 하한가 친 것 때문에. <laughs> 투하.
이 갬세탕.
겜제탕.
아니, 감자탕이 아니라 갬세전.
나 오늘 감자탕 해가지고.
야, 너무 많이 했어. 야, 너무 많이 했어.
너무 많아?
어.
딱이네. 역시 신세계네. 야, 한 번에 다 해서 차라리 크게 붙이는 게 낫지 않냐?
돼지기름에. 아, 힘들어.
별로야?
어. 응. 잠깐만. 담배 피고 있어.
어, 되고 있다.
언박싱. 오. <laughs> 귀여워.
오, 귀엽네.
<laughs> 개 귀엽네. 오. 귀여워, 귀여워. 잘 샀다. 이게 10,000원도 안, 10,000원 안 했나? 귀여워, 귀여워.
와, 빛나는 거 봐.
여기다, 여기다.
오케이, 오케이. 이야.
예. 한번 씻어 먹어볼까?
씻어 먹어.
무슨 저거 같다. 감자 샐러드.
그, 저기 해시 브라운 느낌 살짝 나.
어.
어. 어때요? Good?
먹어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뭔지 알았어. 먹어보면 뭔지 알았어.
아, 이거 존나. 아, 일단 먹어봐. <laughs>
이번에 전 존나 커.
자. <laughs> 뭔지 알겠지?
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맛인데.
<laughs> 어. 나 맛있다.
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와서 뭐 먹고 놀고 술까지 먹었는데 엄청 저렴하게 놀 수가 있어.
어. 그치.
그러니까.
<laughs> 두 명이서.